네, 안녕하세요. 팔월 일일, 네, 월요일 또 새로운 한 달 시작인데, 일단은 또 우리 국내 증시는 그죠? 네, 참 이상하네요. 네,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뭐 지난주 네, 미 증시 거의 일 퍼센트대 가까운 또 급등세를 보였는데, 우리 국내 증시는 네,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우리 뭐 셀트리온 삼형제 같은 경우에 그죠? 우리 셀트리온 아침에 일단 유플라이마 인터체인지블, 네, 그 임상 삼 상 시험계획 신청했다는 부분이 있었는데, 일단은 뭐 물론 또 임상 삼 상 말 그대로 시험계획 신청 부분이니까요. 뭐 그렇게 기대는 하, 하지는 않고 있었는데, 여하튼 오늘 일단 지금 현재까지 셀트리온 삼형제 또 첫 출발은 그렇게 좋은 모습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뭐 일단은 장초 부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팔월달 새로운 한 달이 또 시작이 되었고, 그죠? 빠르면 이제 팔월 말쯤에 뭐 삼, 사 합병에 대한 공시 뭐 나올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고, 여하튼 뭐 전체적인 증시, 이번 주에 증시에 대한 부분은 그래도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는 전문가들이 더 많이 있는 듯 합니다. 일단은 우리 국내 증시 약간 미선물이 그죠? 조금 빠지고 있어서 이 영향도 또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네, 다우가 영 점 이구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삼오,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사 퍼센트대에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원숭이 두창, 네, 미국 뉴욕시에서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다라고 합니다. 미국 내 고위험군 대상 백신이 부족하다. 미국 쪽에서는 원숭이 두창 말 그대로 조금 더 빠르게 또 확산이 되고 있는 듯 합니다. 우리 국내에서는 그죠, 뭐 원숭이 두창 확진자 한 명이었죠. 한 명 나온 이후에 그 이후로 조금 잠잠한 듯한데, 일단 미국 뉴욕시에서 비상사태를 선포했다라고 하면서 지금 아까 백신, 백신 부족이 또 야기가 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일단은 뭐 미국 쪽에서는 좀 원숭이 두창 자체가 조금 심한 모양입니다. 미 증시 바닥 쳤다, 뭐 선언 잇따르다라고 하면서 다시 성장주 시대에 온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조금 네, 이런 감이 그냥 개인적으로 조금 더 이러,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증시가 한 달 반 동안 강세 기조를 이어가자 침체장이 끝났다는 선언이 나오고 있다. 네, 바닥을 쳤고 올해 말까지 신고점을 경신할 수 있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 신고점? 네, 조금 네. 조금 그죠? 네, 신고점까지는 이게 진짜 네, 베어 마켓 랠리 부분이지 말 그대로 아니면 좀 진바닥을 치고 네, 또 성장주 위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인지는 조금 더 봐야 될 듯한데, 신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 요거는 조금 너무 많이 나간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일단 성장주, 빅테크주 쪽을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렇게 또 나온다고 하면 그죠? 우리 국내도 뭐 성장주, 낙폭 과대주 쪽에 대한 부분을 보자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조금 뭐 신고점, 신고가까지 가기에는 좀 너무 좀 과도한 낙관이, 낙관론이 아닌가 싶네요.
네, 오늘 아침 장초에 지금 학원 원격 수업 권고, 뭐 초등 입학 연령 하향 추진의 교육주, 그동안 또 움직였던 거죠. 움직여서 잠깐 잠잠했던 교육주가 또 다른 한번 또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부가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응하기 위해 학원 등의 원격 수업 전환을 권고하고 초등학교 취학 연령을 낮추는 방안을 추진하다 교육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서, 일단은 뭐 삼, 사일 전이었죠. 그만 또, 또 한번 교육주가 움직였다가 오늘 또, 오늘 또 메가엠디 뭐 이십일 퍼센트대, 아이스크림 에듀 십 퍼센트대, 아이비김영 십 퍼센트대, 애니능률 구 퍼센트, 비상교육 메가스터디 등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뭐 코로나가 그죠? 네, 재확산세가 조금 또 가파르다 보니까 말 그대로 좀 원격, 원격 교육에 대한 좀 전환 권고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고, 일단 뭐 교육부에서 그죠? 일단은 현행 취학 연령을 만 육 세에서 오 세로 낮추는 부분까지 이게 두 가지가 또 복합적으로 작용이 되고 있다라고 하네요. 에스에너지, 네, 오늘도 일단 뭐 신재생에너지 흐름이 좋습니다. 해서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부분은 좀 단기 모멘텀이 계속 살아있을 듯 하고요. 일단은 미국의 그 기업, 뭐 기업 투자, 기후변화 뭐 투자 그 법안 부분이죠. 이러면 팔월 아니면 구월 달에 네, 말 그대로 승인이 날 것이다 하고 뭐 그런 이슈 부분으로 계속 네, 지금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좀 많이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면 네, 미국이 팔월 친환경 에너지 공급망을 위해 약 사백팔십조 원을 투자하는 인플레이션 감축 방안 통과가 예상되면서 태양광 관련주인 에스에너지의 주가가 강세다라고 하면서 뭐 아홉 시 기준상으로 아홉 시 사십사 분 기준상으로 십오 퍼센트대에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전체적으로 신재생에너지 또 그동안 많이 올랐던 부분이었고, 그죠? 아무튼 번갈아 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부분인데, 요거는 아무튼 조금 더 모멘텀이 살아있는 부분이라서 조정 시에, 조정 시에 신재생에너지 쪽에 대한 부분도 한번 또 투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네, 이조 삼천억 사들인 외국인에서 삼성전자, 엘지엔솔 몰렸다라고 하는데요. 올해 상반기 코스피에스만 십육조 원을 팔아치운 외국인 투자자들, 네, 칠월 들어서 다시 매수 버튼을 누르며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외국인 매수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대장주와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등 이차 전지 업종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네, 이쪽으로 조금 많이 사고 있는 상황인데, 외국인 투자자들 이 차 전지주도 집중적으로 사들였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뿐만 아니고 그죠? 엘지엔솔도 마찬가지고 현대차도 마찬가지 부분인데, 돌아온 외국인의 매수세가 반도체, 자동차, 이 차 전지 등 수출 대형주에 집중되고 있는 만큼 당분간 대형주의 시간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외국인들에게 외면받았던 대형주를 중심으로 외국인 지분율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다며 업종으로는 아이티, 가전, 화장품, 의류, 완구, 반도체, 자동차, 호텔, 레저 등의 레저가 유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또 반대로 그죠? 개인들, 개인들 많이 매도한 물량. 한편 칠월 개인 투자들은 엘지엔솔, 네, 현대차, 셀트리온 이천억대를 매도했습니다. 네, 칠월 한 달에만 셀트리온 이천억대, 엘지엔솔 삼천삼백억대, 현대모비스 천칠백억, 뭐 엘지화학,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후성 뭐 이렇게 조금 네, 매, 매도를 했다고 하고요. 네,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랑 후성 부분은 네, 사고, 아무튼 우리 셀트리온 개인들이 이천억대 칠월달 한 달 매도를 했다고 합니다. 여하튼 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 그러면 매도에는 절대 동참하지 마시고, 네, 일단은 개인들이 매도세가 나와야 그죠? 그 물량을 기관 외국인이 받아가면서 네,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일단 기존에 네, 우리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한테는 또 개인 매도세가 더 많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 유리한 부분이죠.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네, 코스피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이천사백사십육 포인트에서 거래 중에 있고요. 그래도 일단 오일선 위에서 양봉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뭐 변동성은 그렇게 크지 않고 저가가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대, 여하튼 네, 미증시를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 지금 보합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차트 상은 음봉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고가가 영 점 이사, 네, 저가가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대에 해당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코스피, 코스닥 모두 네, 하락세, 약보합 정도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일단 네, 외국인 선물은 지금 삼천삼백 건 정도 매수건이 들어와 있네요. 삼천삼백 건 매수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개장한 아시아 증시 일본 니케이 영 점 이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미 증시 상승한 거에 대해서 그죠? 뭐 단순하게 본다 그러면 우리만 그렇게 조금 네, 영향을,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은 듯 합니다. 그래서 일본도 뭐 영 점 이삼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뭐 크게 그죠? 뭐 아시아 증시 대부분 자체가 또 미 증시 상승한 거랑은 조금 네, 디커플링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원달러 환율 조금 더 다시 많이 오르고 있네요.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팔 원에 거래되고 있고, 지난주 유가가 이 퍼센트대에서 많이 올랐네요. 네, 서부 텍사스 원유 이 점 이팔 퍼센트대 오른 구십팔 달러, 두바이유 이 퍼센트대 오른 백칠 달러에 네, 마감이 되었네요. 유가가 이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코스닥 모두 네, 개인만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개인만 천삼백억대 순매수하고 있고요. 외인 기관 삼백오십오억 구백구십구억 양 매도, 금융투자 연기금 사고 네, 팔고 있고, 코스닥에서도 개인만 순매수입니다. 칠백십오억, 외국인 오백억, 기관 백육십팔억대에서 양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신용잔고에 대한 부분 계속 늘고 있습니다. 네, 칠월 이십팔일자 기준상으로 신용잔고 십팔조 사천억대에서 전일 대비해서 팔백십이억 늘었습니다. 그래서 신용잔고 쪽에 대한 부분이 그죠. 칠월 십팔일부로 칠월 십팔일 십칠조 구천억을 찍고 네, 계속 지금 조금 조금씩 신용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고요. 코스피의 상승 섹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섬유의복 쪽에 일 점 칠구, 화학이 일 점 이사, 비금속 광물이 일 점 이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요. 하락 쪽이 전기가스업, 보험, 음식료업, 증권업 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섬유의복, 성안 십일 퍼센트, 에프엔에프 이 퍼센트대, 형지엘리트 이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의 상승 섹터 산업재가 이 점 삼, 일반 전기전자 이 퍼센트대, 금속 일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 하락 쪽이 헬스케어, 커뮤니케이션, 통신 서비스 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일반 전기전자 쪽에 대한 부분이 지금 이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에코프로비엠이 사 퍼센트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십이만 사천삼백 원. 네. 에코프로비엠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일인데 그죠? 사 퍼센트대 좋은 모습. 에이치엔비디, 뭐 서남 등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상승하고 있는 쪽이 엘지엔솔. 아무튼 엘지엔솔 overhang 이슈가 안 나오네요. overhang 이슈 안 나오고 삼바, 그리고 엘지화학. 오늘 뭐 엘지화학 뭐 통풍치료제에 대해서 뭐 미국 에프디에이에 임상 삼 상 신청했다는 그 소식으로 이 퍼센트대. 삼성 에스디아이, 네, 이 분기 실적 좋게 나왔는데 그죠? 일단은 뭐 오늘 또 좋은 약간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지난주 금요일 날에는 일 퍼센트대 빠진 부분이었고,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카카오뱅크 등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 일 퍼센트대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빠지는 종목은 없고요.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아까 보셨던 에코프로비엠 사 퍼센트, 엘엔에프 이 퍼센트, 천보, 에코프로, 리노공업, 동진쎄미켐, 에스티팜, 휴젤 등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아무튼 이차전지주, 이차전지 쪽에, 쪽에 대한 흐름이 좋네요. 네, 그죠? 대부분 상승하고 있는 쪽이 이차전지 쪽에 대한 부분이죠. 헬스케어가 영 점 사 퍼센트대 빠지고 있고, 제약이 일 퍼센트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한가 종목 지금 현재는 없고요. 상승 종목이 네, 국일신동이 이십구 퍼센트대 거의 뭐 상한가 근처까지 왔네요. 압타바이오 지난주 상한가 갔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조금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급등을 해버리네요. 뭐, 뭐 상한가 잔량이 그렇게 많이 쌓여 있지는 않았는데 그죠? 바로 급등해서 또 이십일 퍼센트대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 아까 네, 온라인 교육주 메가엠디, 뭐 K사인, 아까 에스에너지, 뭐 에스디엔, 그리고 태양광 관련된 부분이죠. 그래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지수 네, 영 점 삼오 퍼센트, 코스닥 제약 영 점 칠육 퍼센트대에서 모두 하락하고 있고요. 셀트리온 네, 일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한 십팔만 칠천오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구만 구천 주에 전일 거래비 삼십오 퍼센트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거래량은 그냥 보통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될 듯 합니다. 시가 고가가 십구만 오백 원대 부분이었고요. 저가가 이 점 일일 퍼센트대까지 파-, 빠진 십팔만 육천 원대. 제이피모건 매도 일 위. 네. 아무튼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고 있는 제이피모건이 그죠. 매수에서는 에스지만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오일선, 오일선 잠깐 깨졌네요. 장초에 일단 이십일선 잠깐 지지를 받고 이십일선이 십팔만 오천구백오십 원, 십팔만 육천 원대 그죠? 이십일선 잠깐 지지받고 지금 오일선 이탈한 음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외국인만 만 주가량 매도세, 네, 프로그램 이만 주, 네, 매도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단은 또 최근 들어서는 또 헬스케어가 가장 강한 모습이죠. 그죠? 일단은 뭐 셀트리온이 십팔만 칠천오백 원 정도 왔다고 하면 셀트리온은 최소한 칠만 삼천 원 위에는 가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약보합 영 점 이팔 퍼센트, 네, 하락한 칠만 이천이백 원에 거래 중에 있고요. 거래량 십육만 주에 전일 거래비 사십일 퍼센트대에서 거래량은 조금 더 나가고 있습니다. 시가가 곧 고가 칠만 이천육백 원대 부분이었고요. 저가가 칠만 천 원대에 해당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제이피모건 만 육천 주 팔고 있고요. 항상 뭐 요즘 그죠? 매, 매수 일 위, 매도 일 위 한국증권 항상 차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네, 오일선 지금 위에는 있지만 장초에 이십일선 잠깐 찍고 그죠? 아래 꼬리 조금 길게 달리는 음봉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일선이 칠만 천 원대 부근이었는데 칠만 천 원대까지 잠깐 찍고 아래 꼬리 달린 음봉 모습. 수급 현황, 네, 외국인만 만 육천 주 매도세, 프로그램 만 칠천 주, 네, 매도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네, 마찬가지, 네, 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한 팔만 삼천칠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네, 삼만 이천 주에 전일 거래비 사십이 퍼센트대.
매도 창구 쪽에는 모건서울, 제이피모건에서 제이피모건 지금 현재 셀트리온 삼형제 오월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요. 제약은 일단 오일선 지금 걸치면서 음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은 똑같이 외국인만 매도세 사천오백 주 순매도세 보이고 있고요. 프로그램 삼천백 주 네, 매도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증시 오늘 조금 뭐 기대를 조금 했었는데 그죠? 역시나네요. 미 증시가 급등을 하더라도 우리 국내 증시는 조금 네, 따로따로 네, 디커플링 되고 있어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우리 셀트리온 아침에 그죠? 네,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 네, interchangeable 상호 교환 가능성 임상 삼 상 신청한 부분이 좀 좋은 소식, 또 좋은 소식이죠, 그죠? 네, 당연히 주가에는 뭐 그렇게 많은 또 기대는 하고 있지 않았지만 당연히 좋은 소식이고, 내년에 미국에 출시될 때 그죠? 말 그대로 매출 확대에 또 다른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본다고 하면 시장이 또 큰 변동성이 없다고 하면 그죠? 셀트리온 이 정도 약보합, 강보합 정도 수준에서 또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조금 더 상승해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아무튼 현재 뭐 장초는 그죠? 제이피모건 삼형제 오월 매도세 보이고 있고, 일단은 이십일선 뭐 잠깐 터치하고 뭐 추세는 계속 살아있는 부분입니다. 뭐 팔월달 이제부터 시작이죠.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그죠? 빠르면 팔월 말에 합병에 대한 공시 나올 수 있는 상황이겠죠. 네, 팔월달 한 달 또 모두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